임신하시면서 일단 우울증이 생겼었다고 했는데요. 일단 임신을 하게 되면 호르몬이나 아니면 호르몬의 변화나 아니면 임신과 출산, 그 뒤에 육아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일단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일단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우울증을 기혈허로 보는데요. 왜 그러냐면 일단 임신을 해서 태아를 키우게 되면 엄마에 있는 기운과 혈을 가지고 아기가 크게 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아기를 키우다 보니 엄마의 기혈이 허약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혈이 허약한 산모의 경우 태동이나 태루 이렇게 태기 불안이라 하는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 나중에 임신 중이나 아니면 출산 후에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혈이 허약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늘 피곤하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그 다음에 짜증을 잘 낸다 하시는데 아마 임신하고 출산하고 이제 육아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가지고 기운이 울체되다 보니까 이제 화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화도 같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기혈이 허한데 일단 거기다 또 화도 갖고 있는 거죠. 화병 비슷하게. 그 다음에 소변이 자주 마렵고 배뇨 후에도 시원치 않다. 그러니까 소변을 봤는데도 또 화장실을 더 가고 싶다거나 아니면 소변이 좀 남아있는 느낌 이런 걸 좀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증상으로 보면 방광염이나 요도염 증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방광염이나 요도염 증상이 여성분에게 잘 생기는 경우 기혈이 허약했을 때 잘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무리하거나 좀 몸이 피곤하다 하는 경우 이렇게 좀 증상이 더 심해졌다 아니면 컨디션이 좀 좋아지면 이렇게 소변이 좀 시원하게 잘 본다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일단은 기혈이 허약한데 스트레스로 인한 화병, 그러니까 기혈이 울체된 게 같이 겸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치료를 뭐부터 해야 될까 하면 일단 증상이 좀 심한 것부터 하시는 게 좋겠는데요.